16번. XY가 양수고 다음 등식을 만족시킬 때 XY의 곱을 구하라. 범위를 구하라. 자, 지수에 로그 포함되어 있으면 우리 뭐하지?
로그로 치환해.
로그로 치환하는 게 아니라 양변을 로그를 취하지.
로그
자, xy의 1 플러스 로그 x제곱은 1. 얘 양변에 밑이 10인 로그, 상향 로그를 취하자. 부등 방향 바뀌냐 안 바뀌냐?
부등호
아, 부등호가 아니지. 이게 지금 등식이지. 자, 로그 취한다.
x
x 더하기 1 플러스 로그 x 곱하기 로그 y는 0 이렇게.
1 플러스 x 로그
우리 x 곱하기 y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누구의 범위를 구해주면 되냐면 로그 x 더하기 로그 y의 범위를 구해주면 돼. 얘를 보고. 다시 xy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이 로그 x와 로그 y는 어떠한 실수값도 다 가질 수 있다. 예? 근데 이런 식을 만족하는 xy에 대하여 x 곱하기 y의 범위를 구하라. 이런 얘기인데, 뭐를 이제 우리가 잡냐면 이 식을 만족할 때 로그 x 더하기 로그 y의 범위를 구하라. 이거하고 똑같은 문제야. 왜? 얘가 뭔데? 얘가 뭔데?
로그
로그 xy, xy의 범위를 구하라. 네? 얘를 k라 놔. 이 도형은 뭘까?
로그 y는 k 마이너스
자, 봐라. 봐봐. 로그 x를 large x라고 놔. 로그 y를 large y라고 놔. Xy는 모든 실수값을 다 갖는다. Small x, small y가 모든 양수니까. 이등식을 만족해야 돼, 근데. X 더하기, 뭐야?
1
Y, 그지?
y 플러스 x x
플러스 XY. 얘가 0이야. 예. 자, 이걸 만족하는데 x 더하기 y의 범위를 구하래. 이걸 만족하는 xy의 범위. 얘가?
네.
이거 뭐냐? y로 묶어서 x 넘기면 y는 뭐가 돼? Y는 마이너스 x, x 플러스 1 이렇게 돼.
X x 플러스
자, 요거 뭐 그려져?
유리함수.
유리함수. 유리함수 그려야지. 대칭의 중심이 어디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번.
마이너스 1, 대칭의 중심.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1 해줘야지. 이거분의 이거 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y는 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잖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야. 여기. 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얘를 그리면 0 대입하면 0 지나겠지. 얘가 x가 0이면 y 0 지나 이렇게. 이렇게. 얘 가니? 이런 값을 가질 수 있냐 없냐? 대문자 x 대문자 y가 이런 좌표 점 가질 수 있어 없어?
어디서
가질 수 있지.
뭐 x가 모든 거.
어?
아, 아니에요.
얘가 양수니까 얘는 모든 실수값을 다 가질 수 있어. 이제 우리 뭘 구해야 돼?
X 플러스
x 플러스 y가 k라고 나왔으니까 얘는 뭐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야. 응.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니까 여기에서 접할 때랑 여기에서 접할 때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만나야 돼. 얘들 지금 여기 노란색 위를 만족하는 점 large x, large y에 대하여 얘를 만족하는 xy에 대하여 얘의 지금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 분수함수 위의 점들을 여기다 대입을 했을 때 k값이 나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직선이 여기랑 만나야 돼. 노란색이랑. 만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한 배씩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연립에서 풀었을 때. 예? 그리고 얘가 직각삼곡선이니까 여기에 1,1이면 여기 0,0에서 접하게 돼 있어. 얘가 기울기가 1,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0,0에서 접했다면 이 k값은 0 이상, 0 이상이면 이렇게 이렇게 만나는 거야. 얘가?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라는 것은 여기가 뭐겠어?
K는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보다 작으면 또 여기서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답을 뭐라고 쓰면 되겠어?
아, 근데
K는 0 이상,
마이너스 4에
예? 또는 K는 마이너스 4 이하. 이렇게. 그러면 K가 뭐야 지금?
로그 XY.
로그 XY지. 로그 XY가 0 이상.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0 이상. 아니 0 이상.
X 이보다 크거나
XY가 또는 XY가 로그 XY가 마이너스 4 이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가 어떻게 돼야 돼?
1보다 크거나
X는 1보, XY는 1보다 크거나 같다.
10의 마이너스 40.
또는 얘보다 작다니까 XY는 0보다 크고 10의 4제곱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네. 이해 갔어?
네.
응.